어,
어디서 많이 뵌 분 같다는 생각에 쳐다봤지만 그 흔한 작업이나 수작의 의도는 아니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안녕?
예, 안녕하세요. 저 아세요?
많은 사람들이 알지. 학교 가는 거면 타고.
홀랑 자빠졌죠?
한양의 문화가 문제야. 창피할 거 없어. 또 보자.
지금 이게 뭐지? 니까짓 게 어떻게 저 차에서 내리는 거지?
정류장에서 만났는데 선배가 날 알아보고 어?
어?
응?
어?
난 못 알아봤는데 선배가 나를 알아보고 어?
네가 이걸 아직 못 봤구나. 네가 페이스북에 나오는 거야?
한양의 문화가 문제야. 창피할 거 없어.